안녕하세요. 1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 볼 코인자 이뮤터블 X 되겠습니다. 자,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 주시고요. 자, 이뮤트블엑스 지금 1700원까지 어, 1700원까지 지금 올라와 주고 다시 눌려주고 있는데 자, 정말 어마어마한 코인이죠. 자, 상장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자, 7월 달에 자, 이 시기에 무슨 상장이냐라고 하고 다시 밑바닥으로 쭉 내려앉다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꼴이 계속 저점 말면서 올라오고 이번 달 드디어 폭풍 상승 이루어졌습니다. 제가 지난 달에 요거 보면서 조금 말씀드렸어요. 신규 상장주들 조금 관심 가지시면 좋으시는데 최근에 꼴이 말면서 저점 올리는 형태가 조금 수상하다. 지켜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번 달 얼마까지 갔습니까? 2,700원까지 갔다. 그죠? 700원대에서 2,700원까지니까 거의 4배, 4배 가량으로 어마어마한 콘이라는 거죠. 자, 그럼 지금 시점에서 지금 시점에서 어떻게 될 것인가? 자, 그럼 앞으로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떻게 잡아야 될지 그런 것에 대해서 전부 다 말씀드려 볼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 제가 월봉 차트 보여 드리고 있죠. 월봉. 항상 차트 분석은 어떻게? 자, 큰 틀. 큰 틀에서 작은 거로 월봉 차트 그리고 주봉 차트 그리고 일봉 차트 그리고 이제 시간봉 분봉으로 내려가면서 큰 추세에서 작은 추세까지 이렇게 보신다고 하면 조금 더 딥하게 자세하게 정확도 높은 매매하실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니까 지금 월봉 차트. 잘 따라오시기 바랄게요. 지금 월봉 차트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이렇게 상장했던 그런 고가들을 전부 다 뛰어넘어주고, 더군다나 강력한 거래량까지 실어줬죠. 그렇다면 뚫어졌던 이러한 지점들은 강력한 저항을 뚫어준 만큼 강력한 지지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꼬리를 찍고 나서 밑으로 쭉 빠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신규 매수 구간이라기보다는 조금 눌림목을 좀 기다려야 될 타이밍이다라고 보여지죠. 자, 그래서 지금 11월 봉이니까 12월달, 12월달 어디까지 과연, 전고점까지 잘 눌려줄지 우리가 지켜봐야 될 텐데요. 자, 주봉차트 보실게요. 자, 주봉차트 보시면 조금 더 확실하게 보이시죠? 어, 시작하자마자 밑으로 쭉 올라갔다가, 계속해서 연이어 가지고 한달 넘게 쭉 빠진 다음에 다시 한번 이런 큰 매직봉이 떴어요 자이 매직봉 보면 이제 제가 하도 영상에서 많이 말씀드려 가지고 모두가 다잘 아실 거예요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매직봉이죠 바닥권에서 거래량 실리고 윗골이 길게 달아주는 그러한 양봉들 제가 매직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매직봉 기본적으로 시가 아래쪽으로 밑으로 쭉 분할로 잡아가면 굉장히 좋은데 아무래도 밑에서 이미 쭉 빠졌고 워낙 바닥에서 큰 거래량을 실어줬거든요 상장일에 최고의 거래량을 실어주다 보니까 밑으로 잘 빠지지도 않아요 자, 그런 밑에 바닥 잡아주면서 저점 올라가주면서 저점 형태에서 상승 추세로 돌아가는 굉장히 좋은 형태의 적산병, 적산병 뜨면서 이렇게 올라가주고 있죠. 그리고 지난주에, 지난주에 폭발적인 시세 만들어준 다음에 쭉 눌렸죠. 한번 눌린 다음에 다시 한번 고점 트라이 해주는 모습입니다. 자, 그만큼 주봉상 4일선 한달 추세를 지금 잘 타주고 있어요. 그죠 거기를 지금 꼬리를 잘 찍어주고 말아 올려주고 있는 형태. 매물대 또한 굉장히 얇아진 형태로서 위쪽 상승 모멘텀도 충분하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상승 꼬리가 좀 길죠? 그래서 추가적인 모멘텀이 있으려면은 조금 더 강한 거래량이 좀더 필요할 텐데요. 자, 그런 부분들 일봉 차트 보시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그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험수를 쌓아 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돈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잃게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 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신법만 감이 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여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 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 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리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4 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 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신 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됐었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일본 차트 보시면요. 이거만 보시면 무서워가지고, 자, 쳐다보기도 싫으시죠? 자, 그런데, 이러한 봉이후의 흐름이 더 중요해요. 자, 얼마나 빠지는지. 보통 이 정도의 매물대를 한번 초래했으면 밑으로 쭉 빠져야 되잖아요. 그죠? 개인적으로는 요 30선까지 좀 내려와주길 바랬는데, 자, 7일선을 잘안 깨주고 있단 말이죠. 그리고 심지어 꼬리 빠졌다가 다시 한번 말아 올려주고, 그위상단 폭등해주기 직전 고점까지 다시 한번 트라이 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고가 놀이 해주면서 매물대 소화해주고, 다시 한번 위쪽으로 올라섰죠? 굉장히 좋은 상승 추세 보여지고요. 거래량도 밑쪽에서 터진 어마어마한 거래량을 다시 위쪽에서 잡아먹어주면서 올라가준다는 거, 바닥을 좀 탄탄히 해주면서 올라간다. 찐상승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추세를 보셔도 저 위쪽, 저 위쪽 고점 추세 같은 경우는 좀 너무나 큰 갭이기 때문에 조금 지나치더라도 상승 채널 하방선을 계속해서 지켜주고 있죠. 계속해서 지켜주고 있는 모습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서 지지저잘 잡아주고 있으니까 이러한 동력 삼아서 저점 잘 계속 올리면서 위쪽까지 트라이 해주는지 우리가 지켜봐야 될 텐데요. 자 그러한 부분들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가 될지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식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당가, 그리고 기간, 매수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 1 2 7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 가지고 문자 보내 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 목표값까지 알려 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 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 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 자료만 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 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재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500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2,000명, 3,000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주기에 시드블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이상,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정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8%, 4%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20% 이상 2, 3일 안에 30%, 40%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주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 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50만원이라도, 이렇게 10배, 500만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7%, 8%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20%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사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터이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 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ETF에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100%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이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단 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보내주 시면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회에서 20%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